차박이 불법으로 정해져가지고 뭐 벌금을 내내 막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은 그냥 스텔스 차박밖에 없어요. 아무도 모르게.
음.
조용히잖아요.
You keep me coming back for more, but I can feel it, you're not sure. I never had a love like this before, so hear me out now. I'll say it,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아, 여기구나.
Nobody will treat you, I treat you like I do.
요.
제이 주차장으로 가는 거네, 제이 주차장.
I'm truly madly ready, so let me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도착! 했습니다.
어, 늦은 시간에도 아주 텐션이 살아있는데?
오, 야행성이라서 괜찮아요. <laughs> 우리 한번 내려보세요. 여기가 어딘지. 와, 밤바다 멋있다. 오늘의 장소는 황금 연어공원이에요.
어, 엄청 춥네.
그러니까 밤엔 추워. 빨리 차박 세팅해 봅시다.
뒤척임 없이 일어나 괜히 기분이 좋은 오늘 기다렸던 어느 날 잠들기 전 매일 밤 눈을 감고 그려봤던 그곳을 향해서. It's like paradise, just what you feel right. 가자 그 바다로. 타오르는 sunshine, 발끝에는 ocean. Alright, 바로 여기야. Now close your eyes, can you feel the summer?
오늘부터 우리는 비화식.
이거 이렇게 얼려오면 배터리 이거 감당 되겠어?
응. 아, 이거? 아, 금방 되겠지.
아직은 백 퍼센트인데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훅훅 떨어지더라.
그래도 오늘은 전기장판 안 갖고 왔으니까 괜찮을 거야.
응, 그렇지. 오늘 우리 이제 속초까지 멀리 왔어요. 우리가 요즘에 계속 제대로 캠핑을 못 다녔거든요. 우리 조카들 데려와가지고 노느냐고 못했고, 그래서 조금 멀리 속초로 왔는데 이제 오랜만에 왔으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이거 속초야? 양양 아니야?
뒤에 여기 어디야? 물치항이 속초 아니야? <laughs> 양양인가? 우리 두 번째 메뉴는 팔보채. 그리고 또 세 번째 메뉴는 <laughs> 양장피.
뭐야? <laughs>
거하게 먹어보려고요. 배가 터지게.
뭘 거하게. 지금 열두 시.
어? 시간은 중요치 않아. 우리의 열정엔 시간 따윈 필요 없어요. <laughs> 오, 끓고 끓고. 오늘 또 한 잔 먹어봐야 되니까 오늘의 주종은 동해 왔으니까 동해 바다술. 바다 한 잔 동해. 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십칠 점 오 도 쎄. 음, 바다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음, 바다 향이 나요.
술에서?
브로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또 첫 경험. 캬, 어, 어우, 좀 쓴데 맛 괜찮아.
안 괜찮은 적 있어서 언제?
아니야, 좀 써. 해물 누룽지다. 아가! 음!
아, 뜨거워.
뭘만해?
아, 고급져. 왜 이렇게 요즘 음식들이 다 고급진 거야?
야, 진짜 이거 밀키트인데 되게 잘 나왔나봐.
어.
역시 백화점표야?
어. <laughs> 비야식을 하려고 멀티쿠커를 구매를 했는데 더 큰 것도 있었는데 너무 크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요 이게 일 점 이 리터 정도 되는 그걸 샀더니 너무 좋아. 이게 딱 냄비. 그지? 끓이는 거. 이것도 양도 딱 좋고, 이거는 이제 볶음. 볶음팬.
간만에 그 중복 투자 안 하고 좋은 거 샀네.
음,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맨날 중복 투자.
해파리 냉채에 겨자를 부을 건데 겨자가 진하네. 어떻게 괜찮겠어? 호빵 뚫어줘?
끌어줘.
오케이. 여기 판매원이 하는 얘기가 조금씩 넣으세요. 큰일 나요. <laughs> 막 이랬어.
아, 진짜?
<laughs>
그러면 넣지 마.
제대로 한번 뚫어봐.
넣지 마.
해파리 냉채도 맛있겠다. 지역술을 먹어봐야 된다고 하는 주의예요. 왜냐면 소주는 무서워, 솔직히. 맛 없을까봐. 근데 소, 괜찮네. 이게 저희 그 구독자님께서 <laughs> 주신 거예요. 동해 간다고 하니까 이걸 가서 마시라고 <laughs> 주셔갖고 갖고 온 거였거든요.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 술을 마시는 게 맞아.
먹을만하다. 예의야?
응, 예의야. 근데 여기서 사 먹었어야 되는데. 음, 좋다. 파도 소리 싹 나고.
그러니까, 어, 파도 소리 엄청나다.
음, 술이 맛있는 건지 내 지금 기분이, 기분이가 이걸 맛있게 느끼게 해주는 건지 잘 모르겠네.
<laughs> 아, 기분이, 난, 나는 기분인 것 같아.
그지?
왜냐면 이 파도 소리 때문에.
응, 그러니까 여기에, 그러니까 내가 하여튼 여기를 온 거잖아.
음,
이 먼 곳을 왔지. 근데 여기서 그 느끼는 감정이 크니까 이게 그렇게 더 맛있게 느껴지나 봐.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요즘 영상이 저희가 좀 뜸하게 이 주에 한 번씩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바빠서 그런 것도 있지만, 네, 차박 다니는 영상들도 올려고 중간중간에 제가 뭘 만든다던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이렇게 찍었었는데, 페인터, 거치대, 이거 그냥 제가 그냥 대충 만들어가지고 <laughs> 톱으로 썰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거든요.
음, 음, 음,
아니, 사용하고 있는데 의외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이 페인터가 이제 이 인 차박에서는 꼭 필요하거든요, 거치대가. 왜냐면 혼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옆에 놔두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제 이 인 차박 할 때는 잠자리가 안 나오니까 어, 거치대가 꼭 있어야 되고, 겨울이 끝나도 뭐 다용도로 쓸 수 있어.
음, 뒤쪽으로 빼야 되니까. 음,
조명을 이렇게 거, 어, 비치하는다든가 감성적으로 좀 어, 이쁘게 해 올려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 제가 이제 뭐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었던 부분인데 그렇게 비슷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올려도 되고, 그치. 고기, 어, 짐 같은 것도 좀 더, 어, 정리가 돼 보이지.
그래서 다음 영상이라든지 뭐 중간에 시간 날 때 따로 찍어서 올 계획이에요.
음, 제가 절단기를 사줬거든요.
가끔
거금 들여가지고.
크게 많이 활용도가 없지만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우린 되게 잘 쓰잖아, 그치?
그래.
영상을 찍어가지고 돈 진짜 조금 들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짠!
아무튼 계획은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되게 저희가 한번 이거저거 한번 준비해 볼게요. 짠!
어, 난 못 먹겠다.
아, 음, 어, 맛있어.
술 취한다.
음, 맛있죠?
여기가 뭐지? 연어마 황금연어공원.
황금연어공원. 음. 근데 속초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도 되게 몰랐어요.
왜 그러냐면 옆에 물치항은 알잖아.
음.
물치해변 바로 옆에 그냥 조그맣게 있는 주차장이고, 그 옆에 조금 더 가면 정암해변, 저번에 갔던 곳.
그러니까. 음, 맞아.
저 건너편에 편의점도 있으니까.
음.
또 화장실 있었나?
음, 알겠어.
응, 화장실 있고.
아까는 진짜.
뭐 우리는 스텔스 차박은 화장실만 있으면 되잖아요.
이 차박이 <clears throat> 이게 불법으로 정해져가지고 뭐 벌금을 내내 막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방, 그러니까 방법은 그냥 스텔스 차박밖에 없어요. 아무도 모르게.
음.
조용히잖아요? 우리 둘이 안에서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걸 가지고 뭐 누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즐기는 것도 어차피 그냥 밤에는 와서 간단하게 이렇게 뭐, 뭐 먹으면서 이 안에서 있고 자고 그 다음날 이 주변 경관을 느끼는 거니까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제 이 안에서만 그냥 먹고 자고 집에 갈 거면은 좀 의미가 없고 이 주변 경관이 중요한 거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어, 먹고 자고 하면 그냥 동네에서 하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그냥 스텔스로 이렇게 딱 간단하게 먹고 비화식으로. 음, 그래서 이거 준비한 거잖아. 이제 앞으로. 음, 이렇게는
진짜, 진짜 가성비 짱이지.
숙소 잡아. 그럼 진짜 늦은 시간에 들어와가지고 그, 들, 그 들어가는 입실 시간도 안 될걸? 이렇게 늦게 오면?
그러니까.
들어간다.
나의 바다의 깊이는 파도의 높이 내 키보다도 높은 파도에 휩쓸려 끝없는 바닷속을 항해.
오늘은 분위기 있게 우리 호피를 덮고 자려고요. 사실은 침낭 안 하고 왔어. <laughs> 아, 영님이 안 챙겼대요.
미안합니다.
음, 뭐 그래도 뭐 얼어 죽진 않을 테니까 하여튼 잘 자고 내일 우리 여기 황금연어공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살아있습니다. 우와, 씨, 바다 보이네.
잘 잤습니까?
잘 자신 건지 모르겠네요.
차. 아, 그러니까 잠을 되게 설쳤어. 근데 늦게 일어났어요.
어제 늦게 잤으니까.
음.
아, 오늘도 여기 강원도 와서 장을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어디든 뭐 화장실 다 좋아요. 우리나라는 <laughs> 깨끗해요. 이제 비웠으니까 채워줘야죠.
아, 날씨가 구리니까 뭐
음, 맞아. 해가 쨍하면 기분도 쨍한데 근데 나는 괜찮아.
그래. 그래서 어제 술 먹었으니까 우리 맛집을 어디로 갈까?
해가
저 물치항 회센터도 있고,
해장해. 어.
그 맞은편에 저
건너편에 대구탕, <laughs> 뭘 알탕, 도치 뭐 이런 거 있어요. 집에서 못 먹어보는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치? 우리 대구탕 이런 거 집에서 안 끓여 먹어보잖아.
그렇지. 이거 뭐야? 대구탕 먹을까?
대구탕은 괜찮지 않을까?
김치 대구탕 물에.
어, 오늘의 메뉴는 제가 그 퓨어한 거리기 때문에 지리, 생, 맑은 대구탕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기가 준비했어? 아니, 음식을 자기가 준비했냐고.
지리를 먹어야 지려요. 아, 지리고 싶다. 빨리 나와라. 퓨어한 여자. 지렸다. 깔끔해. 깔끔해. 나중에 한참 끓인 다음에.
맛집 인정. 아, 그러니까 하트 이거 이거네. 이렇게 이거. 그지?
혹시 너 기억하니? 우리 지난 여름밤 그 골목에서 처음 잡았던 두 손, 아직도 그때의 그 떨림과 따뜻함이 생각나. 문득 오늘 같은 밤이면.
아침 운동. 오늘 아침 운동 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뱃살 빠진 운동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